네, 고동록 이사님, 어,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대모비스에서 인재 개발 업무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전체적으로 만 칠천여 명이 국내외적으로 근무하고 있는데요. 그런 인재들에 관련된 육성 부분에 대한 전체적인 책임을 지고 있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인재 양성을 위해서 현대모비스만의 방법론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네. 우리 회사의 인재 육성 체계는 에이치엠비에이라고 합니다. 즉 현대모비스 비즈니스 아카데미라고 일컬어지고 있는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치엠비에이의 체계의 핵심은 삼 대 지향, 오 대 전략, 십 대 과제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삼 대 지향이라 하면 현장 지향, 자기주도성, 성과지향이라고 하는 삼 대 목표를 가지고 다섯 개 영역에서의 전략적 과제를 자리매김하면서 우리 회사 인력들을 양성해 가고 있습니다. 오 대 전략이라고 하면 모든 기업들이 모든 구성원이 함께 생각하고 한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하는 가치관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 회사에서는 현대모비스 밸류센터라고 해서 에이치엠브이씨라고 하는 전략 부분으로 자리매김해서 가고 있고, 둘째로 각 개인들은 자기 나름대로의 조직 내에서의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이 업무를 수행해 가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 회사에서는 현대모비스 리더십 센터 에이치엠엘씨라고 하는 리더십 역량 강화를 위한 체계를 한 축으로 가지고 있고, 또 회사가 핵심 가치라든가 리더십 보다도 본질적으로는 모든 구성원들이 자기가 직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전문성을 가져야 됩니다. 그, 그러한 전문성을 위해서 우리는 각 직무별 전문가 육성을 위해서 에이치엠피씨라고 하는 교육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 프로페셔널 센터입니다. 그래서 모든 구성원들이 자기 영역에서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입사에서부터 퇴직까지의 전문가 육성 로드맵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사는 국내뿐만이 아니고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해외 거쳐서 만 구천여 명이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글로벌 역량을 제고해야 되는, 이 문화를 이해해야 되는 그러한 부분 때문에 에이치엠지씨라고 하는 육성 체계를 한 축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즉 현대모비스 글로벌 센터입니다. 마지막으로 방금 말씀드렸던 네 개의 전략들을 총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관리 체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를 에이치엠엠씨라고 해서 현대모비스 매니지먼트 센터라고 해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삼 대 지향, 오 대 전략의 큰 축으로 모비스만의 인재를 핵심 가치, 리더십, 직무, 글로벌 역량, 총괄 관리 역량 해서 다섯 가지의 전략 역량을 구축할 수 있는 방법으로 모비스만의 인재 육성 체계를 가지고 직원들을 육성, 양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구성원이 자발적으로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은데요.
네.
그렇게 하려면은 어떤 자세를 유지하는 게 바람직할까요?
한 개인의 변화는 자발성에 의해서 좌지우지 된다고 봅니다. 근데 저희가 쭉 살펴보니까 우리 사회는 주로 타협에 의해서 길러왔던, 스스로 찾아서 하지 못하고, 즉 수동적인 인간 변화를 끄집어온 그런 사회적 교육이 대다수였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업에 와서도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 부족분이라든가 개발해야 할 영역이라는 것들을 찾아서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게 좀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동기부여를 잘 시켜야 되는데, 동기부여를 잘 시키기 위해서는 밖에, 즉 외부의 이야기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그래서 제가 교육할 때 보여주는 그림이 있습니다. 그림. 그래서 주로 이제 큰 그림이 이게 고갱의 그림인데, 고갱의 그림. 이 고갱의 그림인데 우리가 어디서 왔는가, 누구인가, 또 어디로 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좀 자기 나름대로 정의하고 규정을 해야지만이 좀 자발적인 태도가 형성되고 자, 자발적인 의식이 형성돼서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를 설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를 바탕으로 해서 그 목표와 비전을 설정을 하고, 그 목표와 비전 달성을 위해서 자기가 하루 준 이십사 시간, 한 달, 일 년을 또 십 년, 이십 년, 또 자기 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시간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자발적이고 내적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는 자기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을 일단 확립하고 누구인지를 알고 그 일을 바탕으로 목표를 제대로 설정하고 끊임없이 이제 훈련해 나가는 그런 것들을 잘 찾아줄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요즘 사람들 그 일의 복잡도나 또 스트레스 때문에 아, 되게 지식 근로자라기보다는 정신 근로자에 가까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아, 여기에 어, 특별한 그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추천해 주십시오.
네. 우리가 사회 구성원으로 회사에 살든 학교에서 공부를 하든 어떠한 그 사람들 사이에서 관계를 맺어가게 되면 스트레스는 있게 마련입니다. 그 스트레스를 잘 이해해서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데, 거기에 대한 그, 음, 본질적인 요인으로서는 그 브레인의 뇌에 그 호르몬 중에서 스트레스를 분출시키는 핵심 호르몬이 있습니다. 그 호르몬들이 방출이 되면 우리가 스트레스 반응들이 체내에 나타나서 우리는 굉장히 이제 피곤하게 되고 무기력에 빠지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호르몬이 어떤 상태에서 분비되는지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그 호르몬은 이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하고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입니다. 그 호르몬들은 우리가 강한 외적 내지는 내적 어떤 자극을 받게 되면 신체나 정신 보호를 위해서 쏟아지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제 스트레스를 느끼게 되는데, 보통 사람들은 원인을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대안 없이 우리가 부정적이고 짜증스럽고 심지어는 극한 경우에는 이제 스트레스 때문에 건강을 해치는 병에 가든지 아니면 정신적으로 우울증에 빠지든지 하는 형태까지 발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스트레스 요인에 대한 그 부분은 그 호르몬 분비이기 때문에 그거는 운동이라든가 먹는 거라든가 어떤 생각을 하냐에 따라 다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스트레스 자체의 존재를 일단 의식적으로 자각적으로 인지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인지됐을 때 그걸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으로서는 우리가 운동, 이라든가 그 다음에 명상이라든가 그 다음에 호흡이라든가 여러 사람과의 대화라든가 하는 것을 통해서 긍정적인 방향을 통해서 이걸 풀어내야 되지, 보통 보면은 주로 술을 마신다든가 하는 형태로 푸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거는 잠시적인 착각을 가져와서 멈춤이지 근본적인 해결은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고 이사님, 직장인을 위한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